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육사 후배들에게 몇 가지 좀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요새는 육사 순환시대란 말이 있습니다. 내란 청산이라는 깃발 아래 어쩌다가 우리 육사 출신들이 도매금으로 넘어가서 하나의 그 청산 대상이 된 듯한 그러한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사관학교의 통합, 육사의 이전, 비육사 출신들의 우선적인 보직, 이런 것들이 육사의 순환시대라는 말을 마치 그 현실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사관학교 생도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뭐, 어, 육사 출신으로서 어, 희망이 안 보인다, 군내에서 그래서 나가겠다, 이런 사람들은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필요한 것은 어떠한 역경이 있더라도 무슨 이유에서든지 군에 남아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지, 미래에 대한 어떤 계산을 하고 떠난다고 그러는 것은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굳이 군에서 육사에서 잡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육사 출신들이 내란 청산의 대상이 됐던 이유, 물론 너무 왜곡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우리 육사 출신 중에서 구십구 퍼센트는 자기 일하고 잘했는데 요놈의 일 퍼센트가 와, 정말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나 지금 지명되고 있는 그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키워낸, 어? 우리 군의 분위기예요. 결국은 우리 군을 이끌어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기 편하려고 머리 잘 굴리는 놈들만, 어? 진급시킨 거 아닙니까? 우리 기-, 군의 지도자들은 또 누가 뽑았습니까?
그러니까 머리 잘 돌아가는 놈들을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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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에는 머리 잘 돌아가는 놈이 머리 잘 돌아가는 놈을 뽑아서 급기야 헛똑똑이들을 군의 지도자로 뽑아놓는 그런 현상이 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뭐 육사 출신이 됐든 뭐가 됐든 이거 지금 고치려고 뭐 노력하는 것 같은데 근본적인 문제부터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머리 좋은 놈들, 이치의 발, 이? 옳고 그름이 아닌 자기한테 이득이 뭔가를 따지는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우리가 선발하는 이런 시스템을 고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상황이 불리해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에 뭐, 어, 사관학교 출신으로서 진출을 못하겠다라고 계산을 했다면 제 생각에는 나가도 괜찮아요. 우리가 일 년에 이백오십 명을 졸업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단 스물다섯 명을 졸업시키더라도 제대로 된 인원들. 제대로 된 인원은 뭐냐? 사관생도 신조에 맞는 사람들이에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겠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 언제나 명예와 신의 속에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가겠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차라리 이백오십 명이 아니라 스물다섯 명만 졸업시킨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쿼타에 집중하지 말고 질에 좀 집중합시다. 그리고 그걸 계속 강조합시다. 젊은 사람들은 가르친 대로 느끼게 돼 있어요. 지금 억울하든 안 억울하든 우리 육사 출신들이 청산의 대상이 됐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국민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만 어찌됐건 지금 우리를 청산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의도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북한이 하려는 거를 도와주는 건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나름대로 이런 이건 도려내가지고 보다 강력한 군대를 만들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죠. 현실적으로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당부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육사 출신들이 철저하게 반성을 해야 됩니다. 저는 주홍글씨라는 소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소설을 통해서 자기가 비록 억울하더라도 남들의 비난을 받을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어요. 어떤 부인이 외도를 했다는 그러한 죄를 뒤집어 쓰고 외도를 했죠, 사실은. <clears throat> 속사정이 깊어요. 남편한테 연락이 온 지도 오래됐고 순간 마음이 약해서 외도를 한 거죠. 그러나 이 여자가 변명을 늘어놓습니까? 그녀는 침묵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외도한 사람, 어덜터러라는 A자가 새겨졌어요. 근데 그 이후에 그 여자의 행동이 어떻습니까? 변명을 늘어놓은 게 아니라 철저히 자기 반성과 선행과 선의를 베풀었어요. 그 결국은 외도한 자, 어덜터러의 A가 천사 A로 바뀐 거죠. 우리 육사 출신들이 지금 그걸 해야 됩니다. 가장 어려운 일은 내가 하겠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내가 먼저 하겠다. 남들보다 먼저 출근하고 남들보다 늦게 퇴근하겠다. 쉬운 일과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어려운 일을 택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군복무를 해야 남들의 모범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그렇게 하지만 또 여러분들 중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유학 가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유학 가서 군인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목적이 군을 위하고 국가를 위한 것이 아니고 자기를 위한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학 갈 거면 빨리, 유학 가는 게 목표라면은 빨리 나가서 일반 대학 가세요. 지금은 세월이 좋아져서 그렇게 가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러나 유학 가서 많은 지식을 얻어서 군인이 되겠다. 이거는 좋죠. 제가 들어보니까 일부 사관학교 출신들이 어려운 길보다는 쉬운 길을 택하려고 그러는 친구들이 있다는 겁니다. 아, 그 빨리 나가세요. 빨리. 군대 망치지 말고. 머리 굴리는 거 그만하세요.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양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용어도 좀 제대로 씁시다. 육사 출신, 일반 출신. 이 표현이 틀렸어요. 일반 출신의 반대는 특수 출신이잖아요. 그렇다고 사관, 비사관. 비사관이란 말은 뭡니까? 사관이 아니란 뜻이잖아요. 아니, 사관이 아니면 장교가 아닌데, 그러면 해사공사 나온 사람은 어? 장교고, 해사공사를 나온 비사관은 공군 장교가 아니고 해군 장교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반 출신이란 말 없앱시다. 쓰지 맙시다. 비사관이란 말 쓰지 맙시다. 지금 우리 육사 출신들은 억울함을 호소하기보다는 사관생도 신조에 나온 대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겠다는 생각, 언제나 명예와 신의 속에 살겠다는 생각, 그리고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택하겠다는 생각을 가집시다. 그리고 지금 높은 직위에 있는 분들, 자기 편하려고 대가리 잘 굴리는 놈 진급시켜서 지 밑에 두고 어? 하지 말고 우직한 사람, 정직한 사람, 그런 사람 찾으세요. <laughs> 근데 뭐 본인이 정직하고 우직해야 어? 그런 사람이 눈에 보일 것 같은데, 본인부터 뜨뜻한 목욕물에 들어가서 자기 인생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한번 반성을 제, 제대로 하고 이번을 계기로 해서 거듭납시다. 오늘도 경청해 주신 우리 후배님들, 여러분들을 일대일로 볼 때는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